상수의 묵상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. 오늘의 말씀. 여러분이 나를 모든 면으로 기억하며 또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대로 전통을 지키고 있으니 나는 여러분을 칭찬합니다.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여러모로 바울은 참 열정적입니다. 스스로에 대한 정의가 분명합니다. 자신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은 자신을 본받는 사람이 되라 합니다. 어디서 이런 자신감이 나오는지 참 대단합니다. 하나님을 향한 용광로 같은 열정과 몸부림이 부럽습니다. 기도를 마치고 나오는데 간사님을 만났습니다. 아침마다 시간을 내어 기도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참 꾸준하세요 하십니다. 아, 이런 게 칭찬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당연한 듯 익숙한 모습에 따뜻한 옷을 입혀주는 느낌이었습니다. 안 그래도 기도 중에 주신 마음이 있어 노트에 몇몇 분들의 이름을 적었습니다. 바울처럼 간사님처럼 오늘을 넘기지 않고 마음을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
아니, 미안해. 잘못했어. 아무튼 안 할게. 아니, 일부러 적으로 찬 게 아니라고. 골대를 찼는데 실수로. 네가 먼저 미안해. 다음부터 진짜 안 그럴게. 아니, 실수로 그런 거잖아. 아까 일부러였고. 일부러 한 것도 문제야. 아, 미안해. 강한 거 있어.
선생님, 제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